안녕하세요. 윤우티비의 윤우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라이벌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주말 연말 잘 보내세요. 일단 어, 이제 가볼 건데요. 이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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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s! 아주 라이벌 재밌겠군요. 라이벌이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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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딴, 딴, 따라라란, 딴, 따라다딴, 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똥, 따라란, 딴. 아주 재밌습니다. 라이벌 꿀팁. 진짜 무빙 치면 돼. 시프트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서 점프, 슬라이딩 하면서 점프 하면 돼요. 와우, 팀 데스매치 새로 생긴 모드인데 진짜 겁나 재밌어요. 어씨, 왜 이렇게 많아? 우리 팀 왜 별로 없어? 우리 팀 왜 세 명밖에, 아, 딴, 딴 팀도 세 명이구나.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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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다. 아, 죽었네요. 아, 그게 뭐? 아주 좋구만. 그게 뭐? 그게 뭐? 시우. 야스. 음, 죽었다. 데드. 오예, 뽀페이포. 라이고, 라이고, 라이고. 라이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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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라이벌, 빰빰빰. 라이벌, 뚱, 뚱, 뚱. 아니, 오늘 고기 먹고 왔어요. 진짜로 소고기 먹고 왔어요. 자, 오늘은 재밌는 시간, 핵폭탄이 아닌 빠빠라라따 따따라라. 개미는 똥똥 오늘도 뚱뚱 열심히 일을 하네. 뚱뚱. 와, 진짜 반짝반짝 진짜. 저게 뭐예요? 저쪽 뭐예요? 댓글로 아시는 분은 달아주세요. 싱싱싱싱 싱싱. 와, 야, 야, 이, 여기 얘들 다 잘하네요. 총이 안 좋은데 진짜 잘해요. 뚱. 저도 잘긴 하지만요. 알피지로 그냥 한 방에 죽여버리지만요. 빠빠라라따 따따라라라 뚜 뚜 뚜루 뚜.
이게 왜 죽지? 어, 이 상황이 드네요. 뚜니로 또, 또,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잠시만, 네, 나가볼게요. 오, 진짜 나가봐야 되겠어요. 쭈. 저 열쇠가 많지가 않네요, 별로. 드로에서 일 회 승리. 빨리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에서 산탄총을 한번 해볼게요. 어? 나갔다 들어오기. 나가게 피해 안 주게 갔다 오기. 사이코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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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파우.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요, 얘? 아, 왜 안 죽어? 아, 왜 안 죽지, 진짜로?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이게. 얘들이 엄청 잘해요. 지금 사람이 여기는 이 여덟 명이네요, 총. 총. 아, 여기서 알피지 썼어야 됐네. 알피지를 여기에 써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나에게 선물을 안 주네. 산타 할아버지는 우나의 선물을 안 주신대. 어디 갔어? 아, 나이 끝났네. 흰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 두두두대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두두 뚜뚜뚜뚜뚜뚜뚜 뚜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 뚜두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뚠뚜둔둔 뚠뚜둔뚠 빰빠람빰빰 빰빰빰빰빰 빰빰 빰빰 파라파라파라파라파라파라 파라파라파라파라파라파라. 아, 요즘 크리스마스여서 진짜 바- 크리스마스여서 내일이 크리스마스잖아요. 진짜 크리스마스 너무 힘들어요. 크리스마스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왜 죽지? 잠시만, 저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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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쑥빵! 아, 나 죽어. 씨. 라우레이, 라우레이, 우파디부, 아이볼, 페이도, 어드웨이도, 우파, 두파, 두파디부, 다다다데이도, 다다다이도, 데이도, 데이도, 두다디두, 도디다디도, 도다다도, 두다디두, 두다디두, 두다디도디, 두다디두, 두다디두다, 두다디두, 두다디두다, 두다두다디, 두다디두다, 두다디, 두다디두, 두다, 두다다다. 오씨, 뭐야, 홀리, 홀리 몰리, 오예, 머리 빨카, 볼리, 볼카, 볼. 카타나 죽었다. 하, 카카, 카타나? 너무 좋았습니다. 카타나 너무 좋았습니다. 와, 카타나 너무 좋아요. 야, 와, 진짜, 진짜. 와, 진짜 잘하는 친구들 많네요. 저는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는데. 야, 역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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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너무 잘 쳐요. 칭찬이에요. 오케이. 아, 이쪽에서 공격했나? 아, 이건 좀 아니죠. 그쵸? 자, 수, 뿡. 아, 죽었다. 아, 아, 씨.
튀어나온 것 같은데. 음, 알고 계시. 오! 오? 어, 진짜 뭐야? 어떻게 죽은 거야? 내가 죽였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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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Yes! Nice! Nice! 뚜시, 뚜시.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계신데. 울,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엑소월로. 어, 제가 갖고 싶다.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나도 저런 총도 갖고 싶은데. 아, 빨리 가, 윤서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무슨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잠시만요. 진짜 동생이 갑자기 진짜 뭐예요? 감, 갑자기 이상하게 됐거든요. 갑자기 갔거든요. 뾰! 뾰! 선물을 주신, 안 주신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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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잘긴, 잘하긴 하네요. 자, 오늘 이 한 번만 죽으면은 아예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아, 벌써는 끝났네요. 아, 요즘에 너, 어, 끝났습니다. 아, 조심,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빠이요, 빠이요. 어.